고등어. 비가 왔다 갔다 한다. 그치? 특별아, 고등어 보러 올래? 비가 와. 고등어야. 너 야옹야옹 너무 잘해, 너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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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달라고. 고등어야. 저기 애들 한 무더기들 있더라. 특별아, 어디 가면 안 돼. 음. 고등어야. 음, 야옹야옹 소리 너무 잘해. 벌써 쟤 왔다. 먹이가 없어? 먹다 남은 먹이들이 있긴 한데 아줌마들이 주고 갔는데? 음, 배고픈가 보다. 먹이가. 음, 아이고 이뻐라. 배고프지 너. 으, 비 떨어진다. 특별아! 고등어 뭐 먹는데 지금? 아, 먹이가 그 안에 있구나. 먹을 게 그 안에 있어. 아이고 이뻐라. 먹을 게 그 안에 있구나. 쟤네들 나왔다. 가보자. 용사님 오늘 못 보네. 야옹아! 특별아, 멀리 가면 안 돼. 야옹! 특별! 이리 와. 이리 들어와. 이리 들어와. 이리 들어와. 별이는 잘도 따라오, 잘도 따라온다. 오늘 비가 오니까 비둘기들이 없네. 아이고, 새끼 때마침 날라가. 철퍼덕 샤워해야겠어요. 특별아! 아니, 이리 오라고.
특별! 이리 와! 너 때문에 주름이 늘어. 너 때문에 주름이 늘어. 너무너무 이쁜 강아지인데 엄마를 왜 자꾸 그렇게 신경 쓰이게 해. 야옹아! 특별 어디 가지마. 야옹아! 얘는 고등어하고 틀리네. 이리 와, 특별아. 관심 갖지 마. 기진맥진. 야옹아. 얘는, 얘는 무서워하네, 사람을. 아이고, 이뻐라. 너희는 이름도 모르겠고. 비 오는데. 특별아, 이리 와라. 너 이리 와라. 좋은 말 할 때 와라. 특별해. 요 근처에만 있어, 특별아. 얘들아, 용사님 못 봤니? 용사님 못 봤어? 특별아. 특별아. 특별이!